안녕하세요. 부동산 멘토 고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오월에 분양하는 이안동래 센트럴시티 분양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천동 브랜드타운의 중심이라는 타이틀을 내걸고 이안동래 센트럴시티가 분양 일정에 돌입합니다. 위치는 부산시 동래구 온천동 백팔십이 다시 구 번지 외 세필지입니다. 지하 오 층 지상 삼십구 층, 두 개 동, 전용 면적 오십구에서 칠십이 제곱미터로 구성, 총 이백팔십칠 가구 중 아파트 이백오십칠 가구, 오피스텔 삼십칠입니다. 이안 브랜드를 사용하는 대우산업개발과 신태양건설이 시공사로 참여합니다. 주변 시세보다 낮은 합리적 실속 분양가로 이안만의 특별한 혜택 계약금 정액제와 중도금 전액 무이자를 강조합니다. 발코니 확장도 무상 제공 예정입니다. 오십구에서 칠십이 제곱미터로 희소가치 높은 중소형 평수 위주로 혁신 평면을 강조합니다. 지하철 일 호선 온천장역과 명륜역의 더블 역세권이고 중앙대로, 충렬대로 등 쾌속 광역교통망입니다. 단지 인근의 온천초를 비롯하여 율하여중, 동래중, 내성중, 동래고, 용인고, 중앙여고 등 우수학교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온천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이만 팔천여 세대 브랜드 타운이 조성됩니다. 가장 최근에 분양했던 더샵 온천 헤리티지도 성황리에 분양을 마감했습니다. 부산에서 보기 드문 평지 아파트이고 동네 최고 상권인 온천장과 가까워 편리합니다. 견본주택은 부산 연제구 거제동 사백팔십일 다시 육 번지에 마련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분양하는 이안동래 센트럴시티가 궁금하시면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